안녕하세요. 덤벨입니다. 3월달 잘 지내고 계시죠? 이제 날씨도 많이 따뜻해진 것 같고요. 운동하기에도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13일부터 24일까지 그동안 또 혈당 관리하고 같이 운동도 했던 그런 모습들 같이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 혈당은 <laughs> 늘 비슷하게 나왔고요. 조금 높게 나왔던 적도 있었고요. 13일 날은 공복은 102가 나왔어요. 식단은 늘 먹던 거 비슷하게 먹고 있고요. 14일 날은 공복 90 나왔고, 아침은 순두부랑 이렇게 먹었고요. 점심도 토스트하고 야채랑 이렇게 먹었어요. 공복 혈당은 괜찮아요. <laughs> 네, 그렇고요. 15일 날 공복은 94 나왔고요. 아침은 순두부랑 콩나물이랑 적채 이렇게 먹었고, 점심도 쿠키랑 이렇게 미역국이랑 두유랑 이렇게 먹던 거 먹었어요. 15일 오늘의 혈당도 마음에 드는 수치다. 주말까지, 다음 주까지는 5%대로 잘 유지해보자. 이때 이제 병원 가기 <laughs> 전이라서 좀 혈당 관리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16일 날은 공복 혈당은 82 나왔고요. 아침에는 토스트랑 미역국이랑 야채랑 이렇게 먹었고, 점심도 비슷하게 먹었어요. 저녁 식전, 식후 혈당도 잘 나왔다. 열심히 운동도 하고 혈당 관리도 잘 했던 토요일이었다. 16일 날은 자전거를 좀 많이 타고 왔어요. 자전거 4시간 이렇게 서울을 좀 많이 돌아다녔고요. <laughs> 즐거웠던 하루였습니다. 17일 날은 공복 혈당 오랜만에 78이 나왔어요. 먹는 거는 늘 비슷하게 이렇게 먹었고요. 오늘은 공복이 78이 나왔다. 저녁 식전도 86. 운동도 안 하고 잘 <laughs> 쉬었던 하루였다. 이날 운동을 안 했네요, 제가. <laughs> 좀 몸이 안 좋아서 좀 쉬었어요. 18일 날은 공복 혈당 86 나왔고, 이날은 식전을 좀 공복이랑 텀이 좀 길어서 4시간 지난 뒤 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식전 다시 쟀는데 76이 나왔고, 식후 2시간은 116이 나왔어요. 오늘은 병원 다녀와서 아침을 좀 늦게 먹어서 식전도 재봤다. 비록 42 차이가 났지만 120일 안 넘었으니 다행이라 생각한다. 다른 병원에 좀 다녀왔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그리고요, 19일 날은 이제 내과 가서 당화혈색소 검사하고 왔고요. 이번에는 5.5 나왔어요. 공복은 제가 잰 거는 94가 나왔고 병원에서 잰 거는 87이 나왔어요.
그리고 점심 전에도 혈당을 쟀는데 87 나왔고요. 19일 날 비슷하게 먹었어요. 아침에는 쿠키랑 달걀 하나 구워 먹었고, 미역국 이렇게 같이 먹었고요. 저녁도 이렇게 컬리랑 이렇게 비슷하게 먹었어요. 오늘은 아침에 병원 다녀왔다. 당화혈색소는 5.5%가 나왔다. 그동안 잘 관리했던 것 같다. 집에 와서 점심 먹기 전에 혈당을 재봤는데 병원에서 똑같이 87이 나왔다. 이렇게 적혀있고, 20일 날 공복도 94가 나왔고요. 토스트하고 야채하고 이렇게 먹었고, 점심에도 이렇게 계란 구워서 아보카도랑 야채랑 이렇게 두유랑 이렇게 먹었어요. 20일 날 아침, 점심 식후는 좀 높게 나왔어요. 125, 121 이렇게 나왔고요. 조금 높게 나왔고 <laughs> 많이는 아니고요. 21일 날은 공복 79 나왔어요. 두 번 정도 70대 공복이 나왔던 것 같아요. 21일 날 또 아침은 순두부랑 이렇게 먹었고요. 점심도 토스트하고 이렇게 야채랑 비슷하게 먹었어요. 이때 좀 몸이 안 좋아서 야채 못 사가지고 그냥 있던 거 <laughs> 그대로 먹었고요. 점심 식후가 조금 많이 나왔어요. 131로 조금 많이 나왔고요. 공복 혈당은 좋은데 또 점심 식후가 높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. 22일 날 공복은 84 나왔고요. 이날 또 아침 식후랑 점심 식후는 조금 많이 나왔어요. 125, 120 이렇게 나왔고, 먹는 거는 이렇게 늘 비슷하게 먹었습니다. 오늘의 식후 혈당은 전체적으로 다 높게 나왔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. <laughs> 저녁도 식후 1시간 123까지 나왔었네요. 23일 날 공복은 90 나왔고요. 이날 또 비슷하게 먹었어요. 아침은 조금 먹어도 혈당이 조금 높게 나와서 그냥 이렇게 먹는 편이고요. 점심에도 토스트랑 야채랑 두유랑 이렇게 먹었고요. 23일의 일기는 나는 오늘 또 최선을 다한 하루였다. 조금만 더 힘을 내자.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 거니까. <laughs> 이렇게 적었고요. 아침, 점심 식후는 똑같이 120이 나왔고 저녁은 114가 나왔네요. 24일 날 공복도 94 나왔고, 아침, 점심 이렇게 비슷하게 먹었어요. 점심에는 고등어 한 마리 구워 먹었고 쿠키랑 아보카도랑 두유랑 이렇게 먹었어요.
오늘은 86이 두 번 나왔다. 점심 식전과 저녁 식후. 날씨가 좋아서 저녁에도 조금 걷고 왔다. 어제 24일 날은 저녁 먹고도 조금 걷고 왔는데 저녁 식전에는 97 나왔는데 식후는 86이 나왔었어요. 산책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걷고 왔더니 혈당이 좀 낮게 나왔네요. 이번에는 공복 혈당 70대는 78, 79 이렇게 두 번 나왔었고요. 80대는 82, 84, 86 이렇게 세 번 나왔고 나머지 90대 공복 나왔고요. 102 한 번 나왔었고요. 식후 혈당도 그렇게 많이 높진 않았는데 126 한 번 나왔고 131 이렇게 한 번 나왔고요. 이번에는 좀 몸도 좀 안 좋았고 그래도 그러는 가운데 열심히 운동도 하려고 노력했고 <laughs> 열심히 혈당 관리하려고 노력은 했었어요. 이제 3월 달이 한 주밖에 안 남았네요. 마지막 한 주 잘 보내시고요. 이제 날씨도 따뜻하니까 열심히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고 혈당 관리 잘해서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맛있는 거 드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